네, 메인 힐 턴.
설마 그러겠습니까?
<laughs>
네.
쟤 뭐였지? 팀 걔 뭐였지?
파라 팀보트.
어, 파라.
아, 역시 젠야타.
아우, 안착.
파르시, 파라 좋아. 정면.
나 오른쪽 하고 갔는데 나만 있어.
다른 애들이
야타부터 잘라야 돼.
파라 떴고.
방벽 깨졌다. 낙사 조심하세요. 낙사, 루시우 낙사 조심하세요.
파라 개피 짤.
나이스.
그럼.
루슈 개피, 아이고. 메르시 개피, 컷.
메르시 개피. 오케이, 나이스.
짤. 한쪽 개피 짤.
아, 너무 좋은데?
저 야타 진짜.
왼쪽에 야타.
어차피
빠졌고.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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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자, 야타짤. 오케이. Come up.
잘 빠진 몸매와 외모는. 어? 아 맞다, 이거 녹화 중인가?
맞습니다. 녹화 중입니다.
파라 짤.
뒤에 한조. 뒤에 한조다. 아, 아프다.
마이크 꺼야겠다.
아, 뒤에 한조
아이고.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너무 아파.
아, 메르시 개피, 에라.
아, 내가 빠졌어요.
야타 켜야 돼요. 아이고.
어, 나이스. 나이스.
네, 잘랐고. 저 죽어요.
야타.
라인 개피, 라인 한 대.
빡센데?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 to the 리아 개피.
자, 둘라 둘리야.
아, 자리 한 대, 진짜 한 대. 침 뱉어도 죽어요.
퇴!
나도 침 한 대만.
와, 죽겠다.
안 죽었다.
에헤.
에헤.
가고 있어요, 야타.
아, 망했다.
아, 못 가는데, 글로 못 가는데.
아직 거점 우리 거니까.
죽겠다.
초월 들어와.
아, 이거 모이라 힐이 안.
초월 들어온다. 어우, 죽을 뻔했다. 초월이다. 라인 죽었. 라인 잡았어요. 오케이, 라인 컷.
나이스.
아니 내가 힐 은이야.
파라가 저 노림. 아니, 저 자꾸 물려요.
Hey, hey, Dust?
파라.
Hey, Dust?
오, no.
아하하, 왜 이거. 아, 좀만.
Somebody heal me.
야타 <laughs> 힐이 안 들어와.
아니 더스트 힐이
때는
아, 너무 아픈데?
안 들어와요 지금.
방벽 포개짐.
그럴 때 브리기테라면 편해.
아씨, 아파. 너무 아프다.
아나를 해도 좋아.
아씨.
아하.
좋아, 좋아. 많이 먹었군요.
아, 이거 밀렸다 이거.
<clears throat>
파라겠다.
아, 살려줘요.
안 돼, 안 돼.
라인 궁 있어요. 아우, 힐러 다 죽었나?
아니 죽을 것 같으면 초월을 써야죠. 그래야 정치를 하지.
와, 나.
<laughs> 아, 진짜 힘들다.
뺄게요, 뺄게요.
이거 하나 따야 돼.
이거 서필 미친듯이 문다, 파라가.
사이드로 돌아가지고.
잘해야겠다.
우리 정문 말고 왼집으로.
나이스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야타. 나이스.
자, 누가 어디를 돌진을 받네. 라스고, 라스고, 라스고. 왼쪽 자리야. 정면 파라. 위측. 내 정수리 쪽에 파라 둥둥실.
와.
아, 이거 잡는 건데.
이거 야타임, 야타임. 조심하세요.
아, 저 파라 되게 짜증나네.
내가 잡아야 돼.
어. 모이라님 좀
아, 아파. 아, 고립됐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개바쁨, 개바쁨.
아, 아, 이거 파라 너무
파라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안 돼.
아우, 아깝다. 씨.
와, 나가지고 골프 친다.
아, 피가 없다. 아,
라인 부좋아.
오케이.
피가 없어요.
파라디.
사려 개피, 사려 개피, 사려 개피, 사려.
파라짤, 파라짤. 커트, 컷, 커트, 커트.
라인 라인 라인.
아, 나이스. 라인 자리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컷.
<clears throat> 아, 좀 빨리 컷했으면.
일로 와. I'm sorry, I'm so sorry.
아, 야타 힘들어.
Come on, come on.
나 아이 이뚜 우.
야,
아, 쟤들 서필 무는 속도 봐. 미쳤다.
역시
야, 한 명이 금화여도 안 되는구나.
그렇습니다. 우리 편이 잘해서 그렇지 않을까.
인정, 인정. 특히 모이라. <clears throat>
모이라 야타 힐 안 주던데.
몰라요, 나랑 바꿔보자. 네가 리퍼 한번 해볼래 여기?
모이라 야타 힐
갈까요?
어?
안 주던데.
<laughs> 힐 없음.
아, 롤라 형이랑.
<laughs>
어. 분피 잘하는 사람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아,
나이스.
아, 절대 좋아할 일 없겠다.
확인.
네?
<laughs> 뭐야.
<laughs> 네?
네.
태풍 나만 따라다녀.
어?
에?
그렇게 말하면 도구님 또 심장 두근거린단 말이에요.
아, 잠 못 자겠네.
아, 파라네.
오케이, 디바. 모이라.
송하나, 송하나. 컷, 나이스.
컷.
완전 개피.
파라 부좋아 한 대.
파라도 개피.
오른편.
쭉 밀고 갑니다. 쭉.
왼쪽 위에 한조 있어요?
자, 뒤 잡고.
아나반, 아나반.
아,
<laughs> 아, 왼쪽 위에 한조.
아, 뭐야 이거.
어, 나 잠. 여러분, 저 잠. 이런.
저희 모이라가 구멍 같은데 지금.
이런.
아, 사금이에요.
아, 힘들어. 이거 2층 볼 게 우리가 두 개밖에 없어.
일로와, 일로와. 세상? 공부를 했는데 아무도 없어.
아우,
빡센데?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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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어?
저게 피하는데.
아, 이거 빼야겠다.
아깝네.
아니 그냥 비비세요. 어차피 이거
아, 비벼도 돼요. 퍼센트만 올리면 돼.
저기 3딜 3일.
최대한 비벼가지고
오른쪽에 야타 있어요, 야타님.
살짝
아씨.
요번에 들어가면 돼요.
그만 야타 1대1 할만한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수면총을 가랭이로 피했군.
어이?
파라 위. 아이고, 터졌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죽겠다.
아이, 못해 먹겠는데.
파라 못 본대, 우리가 너무.
<clears throat>
파라요? 파라 봐드리겠습니다.
파라 정면 살짝 위.
자, 수류탄 빠졌고.
리퍼 사운드 왼편.
왼쪽 리퍼.
파라 개피.
왼쪽 리퍼 이슈.
파라 개피.
오케이.
리퍼 한 방인데.
침착해.
라이트.
아.
파라 컷.
어, 나 죽나? 안 죽어.
살렸어요.
Somebody heal me?
I do, I do.
아,
<laughs> 아유.
어, 모이라, 모이라, 거점 모이라. 모이라 컷.
뒤에 파라.
정면 아니에요.
오이, 방벽 깨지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네.
파라 왜 이렇게 총알이 많아?
아, 뭐가 이렇게 아프.
왼쪽 리퍼.
어우야.
오케이. 파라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나도 나이스.
냉.
치료 필요, 아, thank you.
오른편 야타.
이거 야타를 때려야 되는데.
모이라 왼편에서 와요. 야타 힐, 야타 힐, 야타 힐.
어, 떼뽕아.
야타한데.
잠깐, 나 게이지 없어.
바닥에 힐.
잠깐만, 나 코. 왼쪽.
한조 왼편.
냉. 그런 다급한 목소리 좋습니다.
변태.
힐 한 번만요.
어, no.
젠야타 잘 맞추네.
그마가 괜히 끔하겠어요.
아,
아, 이런 늦었다.
아, 파란. 바로 떴네.
뒤 모이라.
하자고. 메이비 정면?
일단
저기 메르시 있었는데?
야타 짤.
메르시 어디 갔지?
한조 짤. 메르시 개피.
정면 파라, 정면 파라.
한테 맞췄는데. 까비?
메르시 짤.
나, 아, 이, 이, 뚜, 뚜.
어, 빡시다.
이지. 빡세면 뭐다? 이지.
아.
아, 뭐야.
음?
어? 하나가.
아니
뭐야, 주먹 네 방?
어?
연속 4주먹?
주먹 네 방?
또? <laughs>
아니,
어?
오주먹?
님. 아, 이거 몬치님.
아니.
근데 저 잘 쏜다, 소총.
에?
저 정도면.
이걸 오주먹이?